안녕하세요. 렐륨 렐륨 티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어, 한결같은 어, 뭐라고 할까요? 좀 이상한 어, 냄새를 풍기는, 네, 그런 방송. 예, 렐륨과 헬륨과의 만남. 그리고 오늘은 에이더와 아누비스의 만남입니다. 예, 오늘 시작하기 전에 이제 비지엠으로 어, 아무래도 대박나라고, 예, 틀겠습니다. 예, 던밀스, 너스페이스 갓, Uneducated, 대박 인생, Go!
대박 인생, 인생은 대박 인생. 어, 밀스콘 do it.
Let's go!
밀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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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허. 대박 인생 완전 대박. 멋대로 살면 대박. 결국에는 인생 완전 될 대로 대대 대박. 인생 완전 대박.
자, 가보겠습니다.
멋대로 살면 대박.
소리 너무 큰데, 이거는.
결국에는 인 대대 대박. 인생 완전 대박. 멋대로 살면 대박.
자, 멋대로 하면
결국에는 인생 완전 될 대로 대대 대박. 인생 완전 대박.
일단 첫 아누를,
멋대로 살면 대박. 결국에는 인생 완전 될 대로 대대. 아. 꾸미고 꾸미고 꾸몄지 허. 바지가 맞아서 굶었지 허. 모델이 되는 게 꿈이었지 허. 하지만 얼굴만 구겼지 허. 맨날 자존심만 구겼지 허. 맨날 천 개씩 해 줄넘기 허. 팔굽혀펴기랑 뜀박질해도 누워서 뱃살이나 긁었지 허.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Yeah. 저기 와. 왜? 육 킬로그램짜리 내 덤벨. Yeah. Hello. 와. 그게? 들기는 아직 무겁네. 친구들 전부 다 불러서 밤새 난 무조건 얘네랑 경원해야 돼.
네, 아홉 개가 있고요. 음, 아누비스는 충분히 있습니다.
허. 얘네랑 경원해야 되는데 웬걸 깡패가 돈 뜯어가네.
예.
가네. 아 젠장.
자, 이바디 옵션 부여.
어. 그놈은 나쁜 놈 허. 그래. 맞아. 그놈은 쌍놈의 새끼 허.
아니, 무슨 쌍, 쌍욕이 나오네.
그놈은 나쁜 놈, 그놈은 쌍놈 새끼, 그놈은 나쁜 놈 허.
이러면 안 되지. 어, 참 언제나, 어, 우리에게, 예, 좋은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었죠. 예, 이 노래가 아무래도, 예, 오늘의, 예, 히트송인 것 같습니다. 에이더와 언제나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아누비스가 있었죠. 가봅시다. 고고고. 야, 이 바디 옵션 보여. 뜬뜬. 예, 두 줄 완성했고요. 두 줄 완성되면은 어, 제가 끼고 있는 이 주민이라는 것에, 예, 이건 터트려도 됩니다. 재물이죠, 한마디로. 오랜 볼수록 주민이를 터트려야 돼요. 예, 제 친구 중에 주민이가 있었는데, 예, 터졌습니다. 세 줄 가냐, 가냐? 네, 세 줄 성공했습니다. <laughs> 네 줄 어려운 거 아시죠? 진짜 알잖아.
아, 나 여기서 멈출래. 어, 이 정도도 만족해. 나중에, 예, 어, 에이더를 더 구매하면은, 예, 어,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언제나 참, 네, 누이 같은 에이더와 아누비스가 있었죠. 예, 감사합니다. 렐륨티였습니다. 아이.